네, 안녕하세요. 토삼입니다. 저번 회차가 이제 마무리되고, 제가 원래는 주중에, 그러니까 평일에 있는 경기는 챔스 같은 경우에는 딱히 진행을 하고 있지 않았어요. 왜냐면, 아무래도 그 분석법이 챔스랑 리그랑은 좀 다르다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네, 조금 네, 좀 맞추기가 좀 상당히 힘들다라는 느낌을 버릴 수가 없었거든요. 근데 어쨌든 저는 이렇게 일단은 구매는 했습니다. 왜냐면 오늘 10시까지가 마감이기 때문에 일단 구매 내역을 이런 식으로 미리 구매를 했고요. 네, 48,000원어치를 구매를 했습니다. 일단 제가 왜 이렇게 구매를 했는지를 이제 말씀을 좀 드려볼 건데, 첫 번째는 이제 포르투 대 AT 마드리드 경우에는 포르투랑 AT 마드리드가 지금 잠시만요. 네, 잠시만요. 이렇게 하고 네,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포르투랑 AT 마드리드 같은 경우에 포르투도 이 경기에서 무조건 승리를 거둬야 됩니다. 예, 승리를 거둬야지 1등을 차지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AT 마드리드 경우에는 챔스 16강 진출하는 거에는 실패했지만 3위를 일단은 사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 경기에서 무조건 승리를 거둬야 됩니다. 그래서 이 두 팀에게는 동기부여가 일단 존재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현재 이 두 팀의 현재 흐름으로 봤을 때는 그 누가 이겨도 이상하지 않다, 이런 느낌을 좀 가져갑니다. 그래서 솔직히 무승부 쪽보다는 승패 라인으로 일단은 구매를 하려고 했는데, 일단은 배당을 보면 제가 여기서는 배당을 적용을 시키겠습니다. 그러니까 챔스는 모든 경기를 다 배당으로 접근을 하면 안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지금까지 해본 경험상으로. 그래서 이 경기는 그렇게 동기부여가 있고, 그러니까 어느 한 팀이 뭔가 유리하다 불리하다 이런 느낌보다는 결과를 모르겠다 이런 느낌이 있는 경기만 저는 배당을 좀 적용을 하려고 합니다. 어쨌든 예, 이 부분에서는 적용을 시켰고요. 일단 배당을 포르투가 2.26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핸디값도 4.80에서 3.95라는 배당을 받고 있는데, 저는 이 포르투가 예, 이런 배당을 받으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조금 이 포르투가 이기는 게 좀 불가능해 보인다. 그런 생각으로 AT 마드리드 사이드가 맞는 것 같다라는 생각으로 무패 라인을 결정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가 레버쿠젠 경기, 클리브랜드 경기인데, 이 경기는 이제 무패를 잡았어요. 근데 요거는 사실 좀 모험을 겁니다. 예, 모험을 걸고 있고, 일단 배당을 보시면요, 초기 배당이 1.48을 받았어요. 근데 이제 1.53까지 올라갔는데, 사실 저는 이 배당을 받으면서 투표를 확인을 해보니까 이게 말이 안 되더라고요. 지금 제가 확인되는 바는 48% 정도 받고 있는데, 그거에 비해서 지금 배당이 너무 낮다. 예. 낮은 배당을 받았는데 투표율이 48%밖에 안 된다라는 거는 사실 조금 아닌 것 같아요. 제 생각은 좀 이거는 이상하다라는 생각을 해요. 그러면 이제 두 팀의 동기부여가 있는지 현재 흐름은 어떤지 그걸 파악을 해봐야 되는데 일단은 두 팀 모두 다 동기부여가 있는 상태이긴 합니다. 네. 그런데 제 생각에는 레버쿠젠이 지금 현재 상황이 너무 안 좋거든요. 안 좋음에도 1.48을 줬어요. 그러면 이제 대부분 사람들은 승 쪽으로 생각을 한단 말이죠. 근데 투표율이 이렇게 형성이 되는 게 맞나 싶어요. 그래서 저는 이거는 제가 원래 리그였으면 그냥 승을 갔을 겁니다. 근데 그게 아니라 뭔가 이거는 네, 한번 모험을 해보고 싶었어요. 일단 여기서 저는 보통 같으면 단통을 갔을 텐데 항상 이럴 경우에 다른 결과가 나오기도 했고, 그리고 이제 제가 가지고 있는 패턴에서 승없다 패턴이 존재를 했는데요. 이게 이런 식으로 갔을 때 다른 결과들이 나왔다. 그래서 이거를 좀 적용을 시켜서 네, 이거는 무패 라인을 또 잡아봤습니다. 그리고 3번 같은 경우에는 리버풀 대 나폴리고, 나폴리가 지금 굉장히 엄청난 말도 안 되는 네, 그런 흐름으로 13연승인가를 했어요. 6, 7, 8, 9, 10, 예, 13연승째인데 사실 지금 거의 제가 볼 때는 1등 확정입니다. 근데 리버풀도 여기서 이제 이기면서 1등을 사수하려고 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좀 자존심 회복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 경기에서는 이제 승리를 하려고 할 것 같은데, 여기서 리버풀이 네, 저는 그다지 좋아 보이진 않았거든요. 그러면 제가 봤을 때는 이 경기가 나폴리가 4.05 배당에서 3.40까지 떨어지긴 했지만 거의 두 배에 가까운 수치의 배당을 받고 있다? 이거는 좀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에 나폴리 승이 맞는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 지금 현재 3등분 되어 있거든요. 나폴리가 35.2%로 좀 더 우세한 투표율을 가져가고 있는데 저는 이거 나폴리 승으로 가져갔습니다. 네, 이게 만약에 나폴리 쪽으로 우세하다고 생각하시면 이걸로 가져가면 되잖아요. 이거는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을 해가지고 저는 오히려 나폴리보다 리버풀 쪽으로 네, 핸승 쪽으로도 생각을 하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네, 이거를 이렇게 잡았고요. 다음에 네, 레인저스 아약스 이것도 이제 말씀을 좀 드려볼 건데, 일단 패턴에는 승없다 패턴이 존재를 하긴 했습니다. 근데 패턴을 그렇게 세게 믿진 않았어요, 애초에. 근데 좀 특이한 패턴이 있다면 지금 이게 엄청 오랫동안 다 계속해서 4번에서는 다른 결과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승없다를 일단은 적어 놓은 거긴 합니다. 근데 이거를 엄청나 크게 적용한 건 아닙니다. 그리고 4번 같은 경우에 제가 20개 픽을 모아봤는데 여기서는 또 나폴리가 아니라 죄송합니다. 레인저스랑 아약스인데 17표를 받고 있습니다. 그만큼 아약스 쪽으로 굉장히 많이 보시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두 팀의 지금 현재 동기부여적인 면을 봐도 일단은 아약스가 득실적인 부분에서 레인저스보다 훨씬 더 좋은 상황이기 때문에 이거를 뒤꺾기는 좀 힘들 것 같아요. 그래서 동기부여가 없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두 팀 모두 다 없다고 판단을 했고요. 자, 없는 상태에서 아약스와 레인저스 챔스에서 딱 한 골밖에 못 넣고 19실점을 했습니다. 예, 근데 이제 이렇게 보면 당연히 아약스가 좋아 보이는 건 맞는 것 같고, 자, 여기서 네, 아약스가 받고 있는 배당. 근데 사실 조금 애매하거든요. 둘 다 동기부여가 없다라는 점에 있어서 아약스를 가는 게 맞나라는 생각을 좀 강하게 하고 있습니다. 이게 좀 불안하긴 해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 근데 솔직히 아약스도 여기서 그냥 무승부만 거두면 되는 상황인데 무승부 투표율보다 지금 아약스 승 쪽에 투표율이 몰려있다라고 함을 좀 받아들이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러니까 너무 많이 높다. 높아도 한 66.4%로 지금 제가 보이고 있는데 이거는 조금 너무 높다. 그래서 아약스가 맞는 것 같다라는 생각으로 아약스 단통을 갔습니다. 아무래도 무승부 쪽으로도 좀 생각할 수 있는 경기인데도 불구하고. 그리고 5번 경기는 이제 두 팀 모두에게 사실상 동기부여가 있다라고 보긴 힘들고요. 그래서 뭐 주전들이 나올 것 같다라는 생각은 없어요. 다만 여기 챔스는 또 승리수당이라는 게 있더라고요. 꽤나 높은 승리수당인데 그거를 하려고 여기서 체력 안배를 안 하고, 예, 저 같으면 강팀들은 체력 안배를 할 것 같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는 사실상 1군들이 나올 거라고 생각은 안 하는데, 근데 이제 뮌헨 쪽으로 배당이 좀 낮아요. 1.34라는 배당을 줬고요. 저는 이 경기를 굉장히 고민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무조건 뮌헨 승이라고 보이긴 했는데 혹시 몰라서 무승부까지는 그냥 받쳤습니다. 네, 혹시 몰라서 좀 이상하다고 생각이 너무 강하게 드는 경기고, 이게 만약에 1.34, 그러니까 무조건 뮌헨 승으로밖에 안 느껴지고 배당만 봐도 그런데 75.2%밖에 안 몰렸다? 이거는 제 생각엔 좀 이상하다고 생각해서 승무 라인을 잡았습니다. 그리고 플젠과 바르셀로나, 사실 바르셀로나도 지금 탈락한 상황인데 두 팀 모두 다 동기부여가 없고요. 플젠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승리 수당을 챙기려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바르셀로나도 뭐 마찬가지지만, 예, 근데 지금 바르셀로나가 받고 있는 배당이 1.19입니다. 1.19에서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좀 낮다라는 거죠. 근데 보통 이렇게 좀 저는 기대가 되거든요. 플젠이 아무래도 동기부여가 승리수당에 맞춰서 있다고 한다면 분명히 할 수도 있는데, 게다가 배당까지 떨어지고 있어요. 9에서 7.1까지 떨어지네요. 보통 이런 경우에는 그냥 승리 떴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바르셀로나 단통승으로 갔습니다. 고민도 안 했어요. 그냥 이거는 6번 경기는.
그리고 이제 7번 경기, 이거는 무승부가 굉장히 적습니다. 투표 20개를 모았는데 승패로 굉장히 나뉜 모습을 보였어요. 근데 보통 이럴 경우에 은근히 무승부가 뜨더라고요. 저도 이 경기 역시 패턴적으로 봤을 때도 무없다가 존재했고 승패 라인으로 가려고 했어요. 근데 이제 <clears throat> 그럼 왜 무승부가 이렇게 사람들이 가져가지 않으려고 하는 것일까 생각을 해보니까 지금 스포르팅이 7점, 예, 프랑크푸르트가 7점. 그러니까 무조건 승리를 해야 되는 거예요. 이 두 팀은 승리를 무조건 해야 됩니다. 안 하면 제 생각에는 못 올라갈 수도 있어요. 예. 득실적인 부분에서도 토트넘한테 밀리고, 만약에 1점씩 추가한다고 해도, 근데 또 토트넘이 만약에 마르세유한테 지는 순간 애매해져요. 되게 애매해져가지고, 그래서 그냥 확실하게 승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무승부를 많이 안 가져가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보통 이럴 경우에 무승부가 뜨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전 무승부를 바쳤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 그냥 지웠어요. 네, 지웠고요. 다음에 마르세유 토트넘. 제가 토트넘 팬이라서 항상 이 경기는 제 나름대로 주관을 엄청 많이 섞습니다. 근데 지금 토트넘이 제가 봤을 때 무조건 승리를 해야 돼요. 무조건 승리를 해야 되고 무승부까지만 해도 되는 상황이긴 해요. 최악이 패배입니다. 최악이 패배인데 지금 그거에 비해서 배당을 너무 높게 받은 느낌이에요. 사실. 마르세유 볼게요. 마르세유도 여기서 무조건 이겨야 되거든요. 무조건, 무조건 승리를 해야 되는데 최근 현 상황이 안 좋아요. 토트넘은 뭐 직전에 승리를 거두긴 했지만 제가 봤을 때는 토트넘은 굉장히 지금 완전 별로입니다. 완전 별로예요. 저거 이겨도 별로 기쁘지가 않았었거든요, 본머스. 근데 어쨌든 배당 그리고 핸디 햄무 이게 너무 말도 안 되는 터무니없는 배당을 준 것 같아서 저는 이거 마르세유가 지지 않을 거다. 그래서 승리를 골랐습니다. 네, 뭐 이런 것도 있어요. 뭐 제가 보는 것 중에 짝수, 짝수, 홀수 이거 세 개 중에서 만약에 짝수가 두 개다. 그러면 홀수, 아니, 만약에 홀수가 두 개인 상황에서 짝수가 하나다. 그러면 이 짝수를 빼고 두 개 중 하나를 가려고 하는 그런 또 저만의 방식으로 마무리 이제 좀 최종을 정하는데 그 과정 속에서 승을 골랐고요. 자, 레알 마드리드 이 경기는 제가 봤을 때 이거는 좀 무리수를 한 것 같긴 해요. 근데 레알은 지금 무조건 이겨야 되는 상황입니다. 셀틱은 끝났어요. 셀틱은 그냥 승리 수당밖에 없다고 판단을 내리면 될 것 같은데 레알은 무조건 이겨야 되고 현재 흐름 뭐 이런 걸 떠나서 레알 홈이기 때문에 이건 레알이 좋아 보일 수밖에 없는 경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레알에게 1.15라는 배당을 준 것 같고요. 무조건 레알이 이길 것 같다는 느낌이 되게 강하다는 경기죠. 레알이 홈에서 지금 몇 경기째 패배를 안 했는지 이거는 것도 이제 저는 좀 판단을 내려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직전에 리버풀 경기를 보다 보니까 그럴 것 같습니다. 근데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열셋, 13경기 동안 일단은 패배를 하지 않고 있는 상황이고요.
근데 셀틱이 이 레알을 잡는다? 사실 좀 불가능해 보이죠. 예, 그렇기 때문에 9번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많은 사람들이 당연히 레알 쪽으로 가고 있는 듯한 모습인데, 분명 이변이 하나는 뭔가 터져야 된다고 하면 저는 이 1.15 너무나 안전해 보이는 이 1.15라는 배당. 근데 참 희한한 게 뭔가 불안하더라고요. <laughs> 저는 믿어보겠습니다. 한번. 네, 셀틱 경기를 한번 믿어보겠고 무패로 가볼 텐데 꼭 이럴 때는 레알에 완전 그냥 대승으로 끝나던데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고요. 뭐 그 외에 첼시 디나모 그레즈, 네, 디나모 그레즈 맞죠? 디나모 자그레브. 어쨌든 첼시도 무승부만 거두는 상황이면 됩니다. 무승부만 거둬도 1등으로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인데 그래서 무리를 안 해도 된다라는 말이죠. 근데 첼시의 지금 투표율이 75.9% 거의 높은 수치를 기록하고 있고요. 무승부도 충분히 예측이 되는 그런 경기인데도 불구하고 네, 첼시 쪽으로 이렇게 많이 몰려있다. 그리고 9번이었나요? 방금 이게? 첼시가 10번이죠. 예, 그래서 이제 무승부도 많이 섞여있는 듯한 모습이 보이죠. 예, 근데 저는 이게 몰려있는 이유가 있겠다. 승으로 가자. 예, 무승부만 거둬도 되는 거에 비해서는 기대값에 비해 너무나 배당이 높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래서 저는 네, 첼시를 가기로 결심을 먹었고요. 그 다음에 AC 밀란과 잘츠부르크 이것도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근데 일단 두 팀 모두 다 동기부여가 있는 상태고 누가 이길지 잘 모르겠어요. AC 밀란이 무조건 이길 것이다 라는 생각이 잘 들지 않는 경기입니다. 그런데 배당 차이가 너무 많이 난다. 이거는 배당으로 좀 접근하긴 했는데 사실 조금 불안해요. 좀 불안하긴 한데 그래도 AC 밀란 쪽으로 가볼까 하고 결정을 내렸습니다. 배당 쪽으로 원래 잘 접근 안 하려고 했는데 제가 원래 배당으로 접근을 하다 보니까 조금 <laughs> 힘드네요. 어쨌든 근데 이거는 AC 밀란 쪽으로 그냥 선택을 했고요. 맨체스터 시티와 세비야, 이것도 좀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었어요. 이게 레알 마드리드 경기와 배당이 거의 비슷하게 받은 느낌인 건데요. 근데 세비야는 상황이 안 좋고 맨시티도 요새 상황이 안 좋아요. 근데 맨시티도 여기서 무승부만 거두면 솔직히 되거든요. 그러니까 무승부만 거둬도 되고 사실상 득실에서 너무 우세를 하고 있기 때문에 네, 맨시티는 그냥 무승부만 거둬도 되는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상관없을 것 같긴 한데 근데 이제 세비야는 아직 희망을 버리지 않을 것 같아요. 예, 여기서 승점을 한데 좀 힘들겠다. 힘들겠네요. 그러면 둘 다 동기부여가 없는 상황이라고 생각을 해봐도 1.15라는 배당은 너무나 그거고요. 레알 마드리드와 비교했을 때도 레알은 동기부여가 있는 상태인데 얘는 동기부여가 없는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1.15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그냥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맨시티의 승으로 결정을 내렸고요. 유벤투스와 파리 생제르맹 경기를 딱 보면 배당이 이것도 그냥 제가 보니까 다 배당으로 했네요, 제가.
원래 보이는 대로 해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돼가지고. 근데 유벤투스도 사실 이제 동기부여가 그냥 승리를 거둬야 돼요. 3등으로 마무리를 하려면 승리를 해야 되고 PSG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사실상 전력 차이가 좀 많이 난다라는 느낌이 굉장히 세고요. 그래서 파리 생제르맹이 좋아 보이긴 해요. 근데 이거 진짜 어렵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냥 유벤투스 갔습니다. 이거는 뭐 여러분들께서 제 판단을 믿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믿는 대로 가시면 될 것 같고, 마지막 벤피카 경기는 이게 20표 중에 20표를 받았다? 근데 이게 1등 투표율이 아니다. 그럼 그냥 믿고 갑니다. 1.57이라는 배당을 받으면서 20표를 받을 수 있는 게 쉽지 않아요. 투표율은 72.9%인데 사실상 지금 벤피카도 이게 홈팀도 다 동기부여가 있는 상태라서 충분히 이변을 생각해 볼 수 있는 구간인데도 불구하고 일반 픽에서도 20표를 가져가는 거 보면 그냥 패가 맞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서 아마 PSG랑 이거랑 그 13, 14번이 정정배로 뜨는 걸 별로 잘 안 좋아해서 그래서 유벤투스를 꺾은 것 같습니다. 왜냐면 저는 12번에 맨체스터 시티까지 정배로 가져왔기 때문에 12, 13, 14에도 다 정배가 뜰 리는 없다라고 생각을 했고, 그래서 13번을 꺾은 이런 느낌으로 가져갔습니다. 그래서 최종 픽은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솔직히 주중에 있는 챔스 경기는 사실 안 하고 싶었는데 그래도 제가 이제 여유가 좀 생길 것 같아서 오늘부터는 좀 착실하게 좀 해볼 생각입니다. 어쨌든 여기까지 할게요. 저는 토삼이었습니다.